내란과는 거리가 멀다면서 선을 그었습니다.
네.
일단 이 발언 들어보시죠.
저에 대한 탄핵소추에 내란 동조인지 뭔지 전 잘 보지도 않았습니다만 그런 내용이 있는데 그런 거 없다고 판결을 해버렸잖아요. 헌법재판소가.
그러니까 한덕수 후보는 헌재가 자신은 내란 동조 안 했다 이렇게 판결을 했다고 한 건데 사실입니까?
네, 마치 한 후보의 내란 혐의에 대한 판단이 이미 내려진 것처럼 들리는 발언인데요. 사실 그렇게 말할 순 없습니다.
네.
지난 3월 당시 한덕수 국무총리의 탄핵 심판 결정문입니다. 헌재는 한 후보가 계엄에 적극적인 행위를 했다고 볼 만한 증거나 객관적인 자료가 없다라고 말하면서 공무원의 중립성을 명시한 헌법이나 법률을 어겼다, 위반했다고 볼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. 하지만 기억하시겠지만 당시에 내란죄 여부는 소추 사유에서 빠졌습니다. 현재도 내란 혐의로 재판에 넘길지에 대해서는 아직 결정된 바가 없습니다. 다만 경찰 비상계엄 특별수사단 관계자는 JTBC에 고발당한 피의자 신분이라면서 두 차례 소환 조사를 받았다 이렇게 밝혔습니다.
네, 그리고 한덕수 후보가 대통령목 헌법재판관 후보자를 자신이 지명한 것에 대해서도 답변을 했죠.
네, 크게 두 가지로 이야기를 했는데요. 먼저 윤 전 대통령의 절친으로 알려진 이완규 법제처장을 지명한 데 대한 질문이 나오자 한 후보 이렇게 대답했습니다.
네.
들어보시죠.
계엄이 나고 그 다음 날 어디서 식사를 했다 하는 건데 그거는 탄핵 계엄 이거하고는 아무 상관도 없는 일이다. 이렇게 판정을 해버린 겁니다.
그러니까 이게 계엄 다음 날 있었던 삼청동 안가 회동을 얘기하는 건데 이건 수사가 한창 진행 중인 사안 아닙니까?
네, 그렇습니다. 당시 그 자리에 함께했던 박성재 법무부 장관의 탄핵 심판 선고를 내리면서 헌재는 회동한 사실은 인정한다. 하지만 이것만으로 내란 행위에 가담한 것으로 볼 수 없다. 이렇게 밝히긴 했습니다. 하지만 이건 한 후보 말처럼 아무 상관없는 일이다. 이런 판단이 아니라 알 수 없다. 이런 취지였습니다.
네, 그러니까 한창 수사가 진행 중이니 알 수 없겠죠.
네.
근데 한덕수 후보가 대통령목 헌법재판관 후보자를 지명한 거야말로 헌법재판소가 굉장히 분명하게 판결을 내리지 않았습니까?
네, 그랬습니다. 그런데도 한 후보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 판결 취지와 아주 반대로 이야기를 했습니다. 임명을 안 한 게 직무유기라는 주장이었는데요. 한번 들어보시죠.
헌법재판관 2명이 자동적으로 임기가 만료되게 돼 있는데 그 십며칠 전에 이러한 절차가 시작도 안 되게 한다? 저는 그게 직무유기라고 생각합니다.
네, 하지만 당시 헌재 결정문에는 이처럼 권한대행인 국무총리가 재판관 지명 권한을 행사할 수 있다고 단정할 수는 없다라면서 퇴임한 이후에도 7명의 재판관이 심리에 결정할 수 있다라고 봤습니다.
알겠습니다. 오늘 한덕수 후보의 발언들 김혜미 기자와 팩트체크 해드렸습니다.